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이낸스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 입금, 선물 거래, 선물 거래까지 전 과정을 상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해외 거래소 사용이 훨씬 쉬워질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시작하기에 앞서 거래소를 이용하실 때 보통 바이낸스와 바이비트를 주로 이용하시는데 제가 드리는 링크 코는 네퍼럴 코드를 입력하셔서 가입을 하시면 바이낸스의 경우 수수료 20% 할인과 10USD 입금 시 10USD 추가 보너스 600달러 쿠폰 지급의 혜택이 있으며 바이비트의 경우 수수료 20% 페이백과 마찬가지로 10USD 입금 잠시 1 0 u s d 추가 보너스 지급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또한 네퍼럴 적용된 계정이 아닌 아이넨스로 일반 회원 가입을 하신 분들 중 6개월 동안 거래 내역이 없으신 분들의 경우에도 제가 유튜브 더보기란에 적어둔 링크로 들어가시면 네퍼럴 효과를 받는 계정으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들어가시면 위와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에 네퍼럴을 작성해주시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입금 방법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다 보니 원화를 바로 입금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구매한 뒤 바이낸스로 전송 입금하는 방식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국내 거래소는 보통 업비트나 빗썸을 많이 사용하고요. 어떤 거래소든 기본적인 방식은 거의 비슷합니다. 먼저 바이낸스에 로그인한 뒤 상단 메뉴에서 더 파슬 크루를 선택해 주세요. 이금 말코인 종류를 선택합니다. 저는 USDT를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수수료도 저렴하고 후에 선물 거래나 현물 거래는 다양한 곳에 쓰기 편하기 때문이에요. 코인을 고르셨다면 이제 네트워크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이 부분이 특히 중요합니다. 바이낸스는 다양한 네트워크를 지원하지만 국내 거래소는 그중 일부만 지원해요. 예를 들어 업비트 기준으로 보면 USDT의 경우 TRC-20톤과 ERC-22 더리움을 지원합니다. 이중 TRC-20은 수수료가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네트워크 선택 후 생성된 지갑 주소를 복사해주세요. 이 주소는 바이낸스의 입금. 주소입니다. 이제 국내 거래소 업비트 등로이동에 출금 메뉴에서 동일한 코인을 선택하고 네트워크로 바이낸스에서 선택한 목과 정확히 일치하게 설정해 주세요. 출금할 수량을 입력하고 아까 복사한 지갑 주소를 붙여 넣은 뒤 출금 신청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몇분 내로 바이낸스 지갑에 해당 코인이 입금됩니다. 참고로 거래를 모두 마치고 나서 다시 국내 거래소로 자산을 옮기실 때에는 이 과정을 역순으로 동일하게 반복하시면 됩니다. 바이낸스 현물 거래서 스 트레이딩 바이낸스에서 가장 기본적인 거래 형태가 바로 현물 거래입니다. TMR에서 특정 가격의 코인을 직접 사거나 파는 가장 단순한 거래 방식이에요. 아이낸스 화면 상단에서 트레이스 아 메뉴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차트와 주문창이 있는 익숙한 거래 화면이 나올 거예요 오른쪽 상단 검색창에 구매하고 싶은 코인명을 입력하세요. 코인을 선택했다 르면 이제 주문 방식을 고릅니다. 아이낸스 현물 거래는 지정가 레멧 와 시장가 마켓 두 가지 방식이 있고 두방식한 수수료 차이는 거의 없기 때문에 편한 쪽으로 선택 하시면 됩니다. 지정가는 원하는 가격을 직접 입력 해서 그 가격에 도달하면 체결되는 방식이고 시장가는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가격으로 바로 체결되는 방식입니다. 수량을 하고 구매 버튼을 누르면 바로 주문 이 들어갑니다. 이후 보유 코인은 지갑에서 확인 가능하고요. 반대로 매도할 때도 같은 방식으로 수량 설정 후 판매 버튼을 누르 시면 됩니다. 다이낸스 선물거래 퓨처 스트레이드 이제 마지막으로 선물거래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선물거래는 조금 더 고급 기능 이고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어 수익도 클수 있지만 위험성도 그만큼 큽니다. 선물거래 전 준비 단계부터 먼저 해볼게요. 선물거래용 지갑으로 자산이동 다이낸스에는 현물지갑과 선물지갑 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지갑 트랜스퍼 기능을 이용해서 선물지갑 선물지갑으로 코인을 옮겨줘야 트랜스퍼 버튼을 누르고 전송 지갑을 현물에서 선물로 맞춘 후 전송할 금액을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이동이 완료되었다면 상단 메뉴의 퓨처스 탭을 클릭해 선물 거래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선물 거래 세부 설정, 거래 페어 선택, 예 BTCUSDT, ETHUSDT 등 원하는 거래상을 선택합니다. 저는 예시로 수수료 부담이 적은 저가 코인으로 진행해 볼게요. 마진 모드 선택, 두차 마진 크로스, 전체 자산이 담보로 잡힙니다. 손실이 전체 지갑에 영향을 줄수 있어요. 격리 마진 아이솔레이드, 설정한 금액만 담보로 사용되기 때문에 초보자에겐 더 안전한 방식입니다. 레버리지 설정 및 배율이 높을수록 수익률이 커지지만 손실도 훨씬 커질 수 있습니다. 초보자라면 3에서 5배 정도로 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버리지 설정 후 저장하면 적용됩니다. 주문 방식 선택 시장가 마켓 즉시 체결되지만 수수료가 약간 더 비쌉니다. 지정가 매수, 원하는 가격을 지정해두고 도달하면 체결됩니다. 효율적이지만 체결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포지션 방향 선택 롱 코인 가격이 오를 것 같을 때, 조 코인 가격이 떨어질 것 같을 때둘중 하나를 선택하고 수량 설정 후 주문을 넣으면 포지션이 열립니다. 포지션 정리 거래를 마치고 포지션을 종료 하고 싶다면 다음 거 같이 진행합니다. 시장가 종료 즉시 종료되며 수량만 입력 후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시장가 종료 종료하고 싶은 가격을 설정하고 수량 입력하시면 조건 충족 시 자동 종료됩니다. 아무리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바이낸스 입출금 방법, 선물 거래, 선물 거래 포지션 종료까지 전 과정을 알아봤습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차근차근 따라 하시면 무리 없이 바이낸스를 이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투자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